할렐루야. 오늘은 사도행전 15장 22절로 41절 이 말씀을 가지고 우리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먼저 22절에서 35절을 보면은 예루살렘의 총회의 결의에 대해서 나옵니다. 그래서 여러분, 복음이 이제 전 세계로 확장되려던 찰나에 발생한 이 할례와 구원에 관한 논쟁은 모든 이방 기독교계를 일대 강타하였습니다. 그 중에서도 치명적인 소용돌이에 휘말렸던 교회가 바로 수리아의 안디옥 교회였습니다. 실로 안디옥 교회는 최초의 이방 지역에 세워진 교회이고 그것도 구브로섬에서 건너온 무명의 헌신적 평신도 성도들에 의해서 세워진 그러한 교회였습니다. 더욱이 안디옥 교회는 그들이 받은 복음이 너무나도 고맙고 감사해서 복음 선교사 바나바와 바울을 이방 지역에 파송한 최초의 교회였습니다. 따라서 안디옥 교회의 전통성이나 교회사에서 차지하는 그런 중요도, 그리고 교회의 지정학적 위치로 미루어 볼 때에 안디옥 교회가 예루살렘에서 온 바리새파 출신의 유대인들에 의해서 할례와 구원 논쟁에 사로잡힌 것은 굉장히 위험스럽고 치명적이었습니다. 안디옥 교회는 이방 지역으로 멀리 널리 복음이 확장되는 교두부였고 또한 이미 이방 지역에 선포된 복음의 진리를 파수해야 할 그러한 위치에 있었습니다. 그래서 할례 논쟁을 해결하기 위해서 안디옥 교회는 바나바와 바울을 모 교회인 예루살렘 교회에 파견을 합니다. 이로 인해서 예루살렘 총회가 소집되기에 이른 것입니다. 한편 당시 모든 초대교회 어머니 교회인 예루살렘 교회의 결정은 모든 이방 교회에 절대적이고 지대한 영향을 주었습니다. 더욱이 예루살렘 총회에 상정된 안건이 단순 사안이 아닌 구원의 조건에 관한 것이었기 때문에 예루살렘 교회의 결정은 굉장히 중요하고 또 신중해야 했죠. 그러나 하나님은 지상교회를 사랑하고 이방 전역에 복음이 전파되기를 원하시는 구원의 주이십니다. 하나님은 은혜의 주이시고 사랑의 주님이시며 하나님의 인도하시는 손길에 의해서 예루살렘 교회는 그릇된 율법주의에 얽매여서 복음의 진리를 그르치지 아니하고 결국은 참 구원의 진리를 선택하는 위대하고 훌륭한 결정을 내리게 이르렀던 거죠. 그래서 우리가 19절에서 20절을 보면은 그러므로 내 의견에는 이방인 중에서 여호와께 돌아오는 자들을 괴롭게 말고 다만 피를 멀리하라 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참으로 복음이 이방 지역으로 선포되어서 땅 끝까지 가느냐, 아니면은 팔레스타인 지역에서 그대로 소멸되느냐는 심각하고도 위급한 상황에서 예루살렘 교회는 선교의 지상 대명령을 부여받은 교회답게 동족들의 편협된 유대적인 그런 복음을 배격하고 세계 만민을 위한 참 구원의 진리를 선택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총회나 교회의 결정은 수많은 영혼을 영원한 생명의 길로 인도할 수도 있고 영원한 멸망의 구덩이로 인도할 수도 있습니다. 그만큼 총회나 교회의 결정은 굉장히 중요하죠. 이런 와중에서 예루살렘 교회는 참 진리를 선택함으로써 초대교회 복음 확장기의 주의 복음이 이방 세계로 널리 전파되는데 크게 공헌을 하였습니다. 편협된 유대주의와 외골수적인 민족주의 테두리에서 벗어나서 복음 제일주의와 하나님 앞에서 천하 만민이 동등하다라는 만민 평등주의의 어려운 길을 선택했던 것입니다. 이런 예루살렘 교회의 선택, 예루살렘의 총회의 결의안은 오늘날 참 진리의 빛이 흐려지고 또한 복음이 왜곡되어가는 이 어두운 세상 가운데 놓여있는 지상교회에 큰 교훈을 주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본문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22절로 23절 그리고 27절을 보면은 예루살렘 교회는 범사에 지혜롭고 신중하게 행동하는 교회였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에 사도와 장로와 온 교회가 그 중에서 사람들을 택하여 바울과 바나바와 함께 안디옥으로 보내기를 결정하니 곧 형제 중에 인도자인 바사바라 하는 유다와 실라더라. 그 편에 편지를 붙여 이르되 사도와 장로된 형제들은 안디옥과 수리아와 길리기아에 있는 이방인 형제들에게 문안하노라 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예루살렘 교회는 총회의 결의안을 서신으로 기록해가지고 바나바와 바울 편에 발송을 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바나바와 바울은 원래부터 총회의 결의안에 일치하는 신앙관을 가진 자들이었습니다. 그러기에 이 두 사람의 총회가 발송한 서신을 안디옥 교회와 수리아 길리기아의 여러 이방 교회에 전한다면 서신의 진실성에 대해 다소 오해가 생길 소지가 있었습니다.
만약 그렇게 된다면 사소한 문제로 인해서 가뜩이나 시비와 불만을 일삼기 좋아하는 바리새파 출신의 유대인 신자들이 또다시 할례 문제로 이 일을 재개할 것은 뻔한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예루살렘 교회는 바나바와 바울 편의 총회의 결의사항이 적힌 이 서신을 맡기고 이를 구두로 확증해 줄 두 지도자 유다와 실라를 함께 파송하기에 이르렀던 것이죠. 여러분, 이방 교회에 파송할 두 지도자를 누구로 선정하느냐 하는 것도 쉬운 일이 아닙니다. 아무래도 이 예루살렘 교회는 바리새파 출신의 극단적 율법주의 유대인 세력도 무시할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예루살렘 교회 지도자들은 한두 사람의 즉흥적이고 독단적 선택에 의해서 문제를 결정하지 않았습니다. 총회가 끝난 후에 예루살렘 교회는 바나바, 바울과 더불어서 예루살렘 총회의 결의사항을 보증하고 확증해 줄 두 지도자를 선택하기 위해서 다시금 한 자리에 모였습니다. 몇몇 사도, 몇몇 장로만 모여 대충 이 인물을 선택할 것이 아니라 모든 사도와 장로 그리고 온 교회 성도가 한자리에 모여서 신중하게 심사숙고한 끝에 결국 파송될 두 지도자를 선택한 것입니다. 여러분, 이처럼 예루살렘 교회는 참 진리를 선택하고 결정하는 데에도 신중했습니다. 하지만 총회 결의사항을 안디옥과 이방 여러 교회들에 전달하는 데에는 매우 지혜롭고도 신중하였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23절과 24절을 보면은 예루살렘 교회는 주의 이 말씀에 입각하여 철회할 줄 아는 그러한 교회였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 편에 편지를 붙여 이르되 사도와 장로된 형제들은 안디옥과 수리아와 길리기아에 있는 이방인 형제들에게 문안하노라. 들은즉 우리 가운데서 어떤 사람들이 우리의 지시도 없이 나가서 말로 너희를 괴롭게 하고 마음을 혼란하게 한다 하기로 라고 말씀합니다. 예루살렘 교회는 총회 결의안을 발송하는 서신에 덧붙여 이르기를 안디옥 교회와 여러 이방 교회를 미혹하여 혼란케 하는 자들을 예루살렘 교회가 정식으로 파송한 자들이 아님을 규정하였습니다. 사실 이 사람들은 비록 기독교로 개종하여서 성도가 된 자들이긴 하지만은 근본적으로 바리새파 출신의 유대인들이었습니다. 따라서 바리새파 출신의 유대인들은 복음을 듣고 하나님은 유대인만의 하나님이 아니라 모든 이방인의 하나님임을 알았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유대주의와 선민의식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예루살렘 교회는 총회 차원에서 이 사람들의 불법성을 규정하고 이방 교회를 어지럽힌 이 바리새파 출신의 유대인들을 정식으로 처리하였던 것입니다. 여러분, 참으로 후에 율법 문제, 즉 구원 믿음이 아니라, 구원은 믿음이 아니라 율법의 행위로만 가능하다는 유대 출신 성도의 주장으로 갈라디아 교회를 크게 미혹케 하여 복음의 기초를 흔든 그런 이들의 행적을 감안해 볼 때에 예루살렘 교회 치리는 매우 적합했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처럼 예루살렘 교회는 참 진리를 선택할 줄 아는 그러한 깨어있는 교회이고 또한 선택한 복음의 진리를 사수하고 교회의 순수성을 지키기 위해 거짓 진리에 미혹된 자들을 처리할 줄 아는 그런 결단력 있는 교회였습니다. 그러면 25절을 보면은 이 예루살렘 교회는 주의 이름을 위해 생명조차도 아끼지 않는 자들을 사랑하는 교회였음을 압니다. 사람을 택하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위하여 생명을 아끼지 아니하는 자인 우리가 사랑하는 바나바와 바울과 함께 너희에게 보내기를 만장일치로 결정하였노라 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인간의 사랑은 흔히 희생적이고 헌신적이보다도 이해적이고 타산적인 경향이 강함을 알 수 있습니다. 이국인보다는 동족을, 타 지역의 사람보다는 고향 사람을 더 편애하는 것이 일반적인 현상이죠. 이런 편협되고 그릇된 태도는 그리스도인에게서도 어렵지 않게 종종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러나 초대교회 당시 예루살렘 교회는 그렇지 않았다라는 거죠. 즉 예루살렘 교회는 그들 가운데 속한 바리새파 출신의 그 성도들이 그릇된 복음, 할례를 받아야 구원을 얻을 수 있다는 가르침으로 안디옥 교회를 미혹하자 총회를 열어 단호하게 그들을 배격하였습니다. 비록 이 유대인 성도들은 예루살렘 교회에 속한 자들이었습니다. 하지만 예루살렘 교회는 이들이 자기 교회의 교인들이라 하여서 무조건 감싸고 두둔하는 어리석음을 범하지 않았던 것이죠. 반면에 여러분, 예루살렘 교회는 인간적 정분보다는 참 진리의 편에 선 하나님의 사람들 바나바, 바울을 인정하고 선택하는 데 주저하지 않았습니다. 즉 이제 바나바는 예루살렘 교회의 주요 지도자 계층에서 멀어져서 멀리 이방 지역에서 복음 사역에 전념하는 자였고, 또한 바울은 이제 한때 예루살렘 교회를 불안과 공포의 보관 위에 몰아넣는 자였습니다.
더욱이 편협된 유대주의 시각에서 볼 때에 바나바와 바울이 목회하던 안디옥 교회 성도들은 모두 다 이방인들이었습니다. 사실 여러분, 유대인들로 구성된 이 예루살렘 교회로 볼 때에 이런 이방인들보다는 오히려 자신의 동족을 택하고 자기 교회의 성도들의 편을 드는 것이 더 바람직한 것으로 보일 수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예루살렘 교회는 그들과 아무 이해관계없는 이방 교회와 이방 교회를 위해 생명조차도 아낌없이 헌신하는 이 바나바와 바울을 더 사랑하였습니다. 참으로 이 사랑이야말로 예수 그리스도 중심적인 사랑이고 헌신적인 사랑이고 오늘날 현대교회가 배워야 할 아가페 사랑이다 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31절로 32절을 보면 예루살렘 교회는 위로와 권면의 교회였습니다. 읽고 그 위로한 말을 기뻐하더라. 유다와 실라도 선지자라. 여러 말로 형제를 권면하며 굳게 하고 라고 말씀합니다. 예루살렘 교회로부터 온 이 바리새파 출신의 유대인들로 인해서 이제 안디옥 교회 성도들은 마음에 큰 상처를 받았습니다. 이런 사실을 익히 잘 알고 있던 예루살렘 교회로서는 이제 이 상한 사람 심령들을 권면하고 위로하는 것이 급선무였습니다. 예루살렘 교회는 참 진리에 입각하여서 거짓 선생, 그리고 예루살렘 교회 출신의 유대인 성도들을 치리하는데 단호하였습니다. 하지만 또 다른 한편으로는 연약한 성도를 돌보고 상한 심령을 위로하고 또 권면하는 일에도 결코 소홀하지 않는 따뜻하고 사랑이 넘치는 그러한 교회였던 것입니다. 그리하여서 예루살렘 교회에서 파송된 유다와 실라의 이 권면과 위로 덕분에 다시금 안디옥 교회는 평온을 되찾게 되었습니다. 이제 할례 문제로 인한 격렬한 논쟁도 잠깐 동안이긴 하지만 단지 이방 성도라는 이유 하나로 겪어야 하는 이런 차별 대우의 슬픔도 모두 사라졌습니다. 그리하여 이제는 유다와 실라도 평안히 가라는 전송을 받고 즐겁고 기쁜 마음으로 다시 예루살렘 교회로 되돌아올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참으로 다툼과 변론이 파괴적인 이 방법으로 결말지어지는 세상사와 비교할 때에 모든 것이 하나님의 사랑과 은총 가운데서 아름답게 매듭지어진 것입니다.
여러분, 이처럼 교회의 권면과 위로는 심령을 치유하여 교회를 다시금 교회답게 만드는 놀라운 능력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도 서로 권면하고 서로 위로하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안디옥 교회에서 발생한 할례 논쟁, 그리고 이 문제를 해결하는 과정에서 보여준 예루살렘 교회 태도는 오늘날 복잡하고 문제 많은 현대 교회의 큰 모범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첫 번째, 교회는 제일 먼저 참 진리가 무엇인가를 분명하게 판단할 줄 알아야 합니다. 둘째는 거짓 진리와 거짓된 교사는 반드시 교회의 이름으로 선별이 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그러나 이 모든 일은 매우 신중하게 지혜롭게 행해져야 합니다. 넷째, 마지막으로 교회 내의 분쟁으로 상처 입은 심령을 권면하며 위로해 주어야 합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안디옥 교회의 할례 논쟁이 발생했을 때에 성령의 인도하심을 쫓아 하나에서 열까지 세심하며 신중하고 차분하게 그리고 사랑으로 이 문제를 선하게 해결했던 이 예루살렘 교회의 모범을 오늘 우리 교회들의 지표로 삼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들 역시 거짓 복음이 난무하며 문제 많고 말썽 많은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교회를 참 진리의 터 위에 굳건히 세우는 진리의 파수꾼들이 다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36절에서 41절을 보면은 이제 바나바와 바울의 다툼에 대해서 나옵니다. 이 바나바와 바울이 다툼을 할 때에 하나님께서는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제 할례 문제로 일대 소동을 벌인 안디옥 교회는 당신의 몸된 교회를 보호하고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로 인해서 다시금 평정을 찾게 되었습니다. 이제 안디옥 교회는 더 이상의 소란도 변론도 없이 모든 것이 정상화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안디옥 교회의 두 목회자였던 바나바와 바울은 이 기회에 제1차 전도 여행 동안에 개척한 여러 이방 교회들을 돌아보며 권면하고 위로하기로 작정을 하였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문제가 생겼습니다. 2차 전도 여행에 마가 요한을 동참케 할지의 여부를 놓고 바나바와 바울 사이에 약간의 갈등이 생긴 것입니다.
즉 2차 전도 여행 시에 바나바는 자신을 데리고 있던 생질 마가 요한을 대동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소아시아 중앙부 남쪽 연안의 내륙 지역인 밤빌리아주 버가에 이르렀을 때에 마가 요한은 그만 전도대회를 이탈하여서 자기 고향 예루살렘으로 되돌아가 버리고 말았습니다. 마가 요한이 이탈한 이유는 습지대인 버가의 풍토병인 말라리아에 걸렸기 때문인지 아니면 전도 여행에서 오는 위험에 대한 두려움 때문이었는지는 정확히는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아무튼 마가 요한의 이 도중 하차는 복음 전도의 열정에 불타있던 바울에게는 큰 충격을 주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2차 전도 여행 때 마가 요한을 대동하자는 이 바나바의 견해에 크게 반대를 했죠. 그 결과에 바나바와 바울 사이에는 큰 다툼이 생겼고 결국은 바나바와 바울은 독자적으로 전도 여행을 나서게 되었습니다. 참으로 인간적인 그런 측면에서 볼 때는 이 두 전도자의 결별은 비극이고 큰 아픔이 아닐 수가 없죠. 그러나 두 전도자인 바나바와 바울의 다툼은 결코 인간적인 감정 싸움이 아니었습니다. 비록 두 전도자가 다툼으로 인해서 서로 결별하기는 하였습니다. 하지만 두 전도자의 가슴 속에는 여전히 이 복음 전도를 위한 뜨거운 열정이 가득 담겨 있었습니다. 그러기에 두 전도자의 다툼은 복음 전도의 열심으로 인해서 거룩한 분노 때문이었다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바울은 바울대로 또 다시 마가 요한으로 인해서 복음 전도의 방해를 받을까 두려워하였습니다. 또한 바나바는 바나바 나름대로 마가 요한에게 다시금 전도사에게 복귀할 수 있는 기회를 베풀고 싶었던 것이죠. 이런 전도의 열정이 있었기에 비록 두 사람 사이에 다툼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두 전도자의 복음 전도 사역이 협력하여 선을 이루도록 크게 역사하셨던 것입니다. 그러면 본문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37절하고 39절을 보면은 권위자 바나바의 관대함으로 마가 요한은 다시금 전도 일선에 동참하게 됩니다. 바나바는 마가라는 요한도 데리고 가고자 하니 서로 심히 다투어 피차 갈라서니 바나바는 마가를 데리고 배 타고 구브로로 가고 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바나바는 제2차 전도 여행에 마가 요한을 대동하고자 요구하였습니다. 그러나 이는 마가 요한이 단순히 자신의 생질이기 때문만은 아니었습니다. 참으로 바나바는 권면하고 위로하는 은사를 가진 동정심과 인정이 많은 사람이라 권위자라는 별명을 가졌었습니다. 그러기에 바나바는 1차 전도 도중에 하차한 마가 요한의 입장과 형편을 충분히 고려하였음에 틀림이 없습니다. 여러분, 마가 요한의 도중 하차는 두 전도자 바나바 그리고 사울에게 큰 충격을 준 것이 사실이었습니다. 그러나 이 일은 청년 마가 요한 자신에게도 치명적이었죠. 전도자로 헌신하고 전도사에게 동참한 지 불과 얼마 지나지 않아서 그런 시점에서 전도여행을 포기한 마가 요한 역시 그 과정에 어찌했던 자신의 행동에 대해 스스로 큰 충격을 받았을 것입니다. 바나바는 이런 마가 요한의 심정을 간파하였을 것입니다. 그리고 마가 요한에게 다시금 전도자로서의 사역에 복귀할 수 있는 기회를 부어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바나바가 마가 요한을 대동하고자 제의한 이면에는 바로 이런 세심한 배려가 깔려 있었음에 틀림이 없습니다. 비록 여러분 이런 제의를 거절되고 결국 바나바는 독자적으로 마가 요한을 대동하여 전도 여행에 나섰습니다. 그리고 바나바의 이런 권면과 위로에 힘입어서 마가 요한은 다시금 전도자로서 전도 일선에 복귀하였습니다. 여러분, 여러 가지 인간적인 갈등과 그런 불화 속에서 다시금 전도자의 길을 나선 마가 요한, 과거 과연 그는 어떤 심정으로 전도 사역에 헌신하였겠습니까? 아마 마가 요한은 과거의 실수를 회개하는 심정으로 다시금 전도자의 길을 걷게 하신 하나님의 그 은혜에 감사하는 마음으로 더욱 열심히 정열적으로 복음사역에 헌신하지 않았겠습니까? 그래서 마가 요한은 후에 바울의 노년에는 사도 바울에게 더없이 기묘하고 소중한 조력자가 되었습니다. 사도 바울 역시 마가 요한을 더없이 훌륭한 복음 전도자로 격찬을 아끼지 않게 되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마가 요한은 후에 사도 베드로의 통역자로 복음 선교의 큰 일익을 담당하였습니다. 또한 사회복음서 가운데 하나인 마가복음을 저술하여서 오늘날까지도 우리 성도들에게 큰 은혜를 끼치게 되었던 것입니다. 권면과 위로와 그리고 권면과 위로에 능한 바나바의 관대함과 훌륭한 인품이 바로 마가를 차세대 복음 전도자의 주역으로 만들었던 것입니다. 38절과 40절에서 41절을 보면은 전도자 바울의 복음에 대한 열정으로 이 복음은 에게해를 건너 유럽에까지 전파가 되었습니다. 바울은 실라를 택한 후에 형제들에게 주의 은혜 부탁을 받고 떠나서 수리아와 길리기아로 다니며 교회들을 견고하게 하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바울은 전도 여행에 마가 요한도 함께 대동하자는 바나바와의 제의를 거절했습니다. 그러나 이는 1차 전도 여행 당시에 버가에서 고향 예루살렘으로 되돌아간 마가 요한에 대한 인간적인 배신감과 분노 때문은 아니었습니다. 즉 마가 요한의 이런 전력에 불안감을 느낀 바울은 제2차 전도 여행 시도 마가 요한이 또 어떤 사유로 복음 전도 사역에 해방이 될지 알 수 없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되면 또다시 전도 여행은 큰 어려움에 직면할 것이 뻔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어떤 일이 있어도 전도 사역이 결단코 방해되어서는 안 된다라는 복음 전파의 열정으로 인해서 마가 요한의 대동을 거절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이런 바울의 결정 이면에는 천하 만민에게 복음을 전하시기 원하시는 하나님의 주권적 섭리가 있었습니다. 즉 바나바와 결별한 바울은 1차 전도 여행의 코스를 답습하지 않고 육로로 걸쳐서 곧장 소아시아로 향했습니다. 제1차 전도 여행 시는 구브로섬을 걸쳐 소아시아 남부 해안에 상륙하는 해로를 이용하였습니다. 그리고 더베와 루스드라의 교회를 두루 살핀 바울은 소아시아의 서쪽 끝에 위치한 드로아에까지 이르게 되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드로아에서 성령의 인도 가운데 환상을 본 바울은 마침내 에게해를 건너 마게도냐 지역에 상륙하게 이른 것이죠. 복음이 유럽으로 건너가는 순간이었던 것입니다. 그래야 해서 마게도냐에 도착한 바울은 이후 빌립보와 데살로니가, 아덴, 고린도를 두루 복음화시켰습니다. 복음의 열정이 사로잡힌 바울은 마게도냐 지역을 북에서 남으로 하나하나 복음화시켜 나가기 시작했던 것이죠. 바나바와 결별한 사도 바울에게 마침내 하나님의 오묘하고 주권적인 섭리가 나타나기 시작한 것입니다. 그리고 그 결과 마게도냐 지역은 전 유럽이 복음화되는 굳건한 교두보가 되었고 복음의 전지기지가 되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와 같이 하나님은 인간의 그 갈등과 그 불화 속에서도 결단코 당신의 뜻을 굽히지 아니하시고 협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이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바울은 공적 일을 처리하는 데 준엄하고 냉철했지만 다소 냉정하고 비정한 성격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반면에 바나바는 인간적으로 따뜻하고 온화한 성품의 소유자였지만은 공적으로는 다소 우유부단한 일면이 있었습니다. 이런 두 사람 사이의 성격 차이는 전도 사역 과정에서도 하나의 갈등 요인으로 작용해서 결국은 결별에까지 이르는 불행한 결과를 낳고 말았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이 두 사람의 약점을 보지 아니하시고 그들의 장점을 높이 보시고 아름답고 선한 복음 전도의 결실을 맺게 하셨습니다. 즉 이 와중에 하나님은 하나의 전도팀이 두 개의 전도팀이 되게 하시고 또한 마가 요한과 실라를 바나바와 바울 이후의 차세대 복음 전도자로 서서히 양육시켰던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뜻과 계획은 깊이 오묘하며 감히 인간의 지혜로는 예측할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겸허한 자세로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을 찬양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겸손히 머리 숙여 이런 하나님의 뜻과 섭리에 순복하는 자들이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